뭐 하려고?
아따, 저 성렬이가 직무성과급제 하겠다고 하다 지랄을 해서 우리가 그 무엇이냐 좀 서명을.
아, 됐고. 무슨 서명인데?
아따, 가만히 있어 보시오. 내가 설명하려고 안 해요.
노정교섭 촉구, 직무성과급제 도입 거부, 전체 공공기관 노동자 서명운동. 이게 뭔데?
아, 그러니까 우들은 직무성과급제 못 하겠다고 하는 것이지.
직무성과급이 뭔데?
거시기 부서마다 임금도 다 거시기 해불고, 승진 못하면 봉급도 거시기 해불고, 성과평가도 다 지멋대로 해본다는데.
그래서?
그니까 가만히 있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? 돈 좀 많이 받는 데 가려고 피 터지게 싸우고, 동료보다 승진 좀 빨리 하려고 손 비비고 지랄하고, 그럼 싹 다 배려보는 것이여.
직장생활이 다 그런 거 아니야?
워메, 깝깝한 소리 하네. 그렇게 경쟁하면 협업이 되겠어? 그러면 공공성 거시기 돼불고 국민들도 다 머시기 돼본 것이여. 그라고야 네 평생 받을 봉급도 깎일 수 있어야.
그래서 어떡하자고?
노정교섭을 해야지.
노정교섭이 뭔데?
아, 정부가 직접 나오라고 하는 것인데, 아, 기재부가 헌법도 무시해불고 회사랑 단체 교섭 맺어도 지 맘대로 해본게. 아, 그러려면 성렬이 이가 직접 나와서 교섭하자 이거지.
그게 가능해?
아, 국제 거시기도 공고했단께. 그 뭐냐, 그
ILO?
아, 맞다, ILO. ILO 그 양반들도 시방 이게 말도 안 된다고 해버렸단께.
그래서 또 우리 노조만 서명하는 거야?
워메, 우들만 하면 쓰간디. 민주노총, 한국노총 안 가리고 공공기관이면 싹 다 거시기 해버려야지.
몇 명이나?
40만.
언제까지?
다 받아볼 때까지.
그래서 서명받아 어디다 쓸 건데?
겁나게 받아버려서 성렬이한테 던져버려야지. 우들은 직무성과급제 거시기 하니까 아까 그
ILO.
아, 맞다. 짜증을 내고 그랬는데야. 그 ILO 말대로 정부랑 직접 노조랑 만나서 교섭하자고 해야지.
그래서 서명해 말어?
아, 알만한 양반들이 이 정도 이야기했으면 알아들어야지. 이름도 또 뭐 하려고?